잠깐! 뭐야? 맨날 우리만 연주하고 노래하면 뭐해? 우리 음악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데 말이야. 맨날 똑같은 노래만 부르니까 그렇지. 지겨워서 사람들이 안 오는 거 아닐까?
글쎄.
똑같은 노래면 어때? 매일 불러도 난 하나도 지겹지 않아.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가 어떻게 지겨울 수가 있지? 그런가? 나도 이 음악 매일 연주해도 즐거워. 그냥 다시 음악하자.
잠깐!
왜 그래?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우리 노래를 들어줄 사람들을 여기로 데려오면 되잖아.
어? 그러네. 야, 너 천재다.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 그래, 우리 노래를 들어줄 사람들을 찾으러 가자. 어딘가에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 꼭 있을 거야.
자, 무신아수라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제의 패배를 깨끗이 씻어주마, 크롱. 저기 왠지 음악을 사랑할 것 같은 친구들이 놀고 있구만. 맞아, 맞아. 저 사람들은 분명히 우리 노래를 좋아할 거야. 가보자. 음악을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반갑습니다.
어? 누구지? 우리가 음악을 사랑한다고?
네, 그네들이 음악을 사랑하는 줄 이미 얼굴을 보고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노래를 들으러 가지 않겠습니까? 내 얼굴에 음악을 사랑한다고 쓰여있냐, 크롱? 우리 베이블레이드 배틀을 해야 되는데요. 노래 배틀을 하고 싶다고요. 어? 아, 제가 언제 그런 말 했어요? 아, 베이블레이드 노래 배틀을 하고 싶다. 좋습니다. 일단 우리가 살고 있는 곳으로 가서 얘기하시죠. 뭐냐, 크롱? 어디를 가자는 거냐 지금? 우리 베이블레이드 배틀 하고 있었는데, 크롱.
그러게 말이야. 참 별사람이 다 있네. 자, 얘들아, 다시 시합!
에? 아, 포비 어디 간 거야? 아, 포비, 포비, 포비 장난치는 거냐, 크롱? 아, 어디 숨었냐, 크롱? 어? 아, 혹시 아까 그 노래하는 새들이 데려간 거 아니냐? 크롱, 크롱! 어? 아, 크롱도 사라졌네. 그렇다면 나도?
여긴 또 어디야? 크롱. 잠깐. 우리 베이블레이드 배틀을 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새들이 와서 우리를... 맞습니다. 우리 트윗비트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음악을 실컷 감상하시죠.
우리 허락도 없이 이렇게 데려오면 어떡해요? 우리 다시 집으로 가고 싶어요.
에이, 성격도 급하셔라. 저희 노래를 들으시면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쏙 달아났을 겁니다. 자, 감상하시죠. 어? 잘하긴 하네.
그러게, 들어줄 만은 한데?
그럼 노래 한 곡만 듣고 가자, 크롱. 이거 언제까지 들어야 하냐, 크롱. 2시간 동안 계속 같은 노래만 하는 거 저거 싫어하냐, 크롱.
좀 다른 노래 불러주면 안 되나? 왜 계속 같은 노래만 하는 거지?
저는 이 노래밖에 모릅니다. 얘들아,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여기를 탈출해야겠어. 이러다가 하루 종일 저 노래를 들어야 될지도 몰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제 내 귀에서 이상한 환청이 들려.
그만! 아? 제 노래가 싫으신 건가요? 이제 그만 좀 해라, 크롱. 이 노래만 지금 100번은 넘게 들은 것 같다, 크롱.
그래, 우리도 집에 빨리 가야 되고 집에서 할 일이 많단 말이야.
그렇다면 저 말고 다른 친구들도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위치 변경!
에? 노래가 바뀌었네? 아, 이제 뭐라고 핑계댈 것도 없잖아. 아, 어떻게 탈출하지?
좋아. 그렇다면 내가 새로운 제안을 하지. 우리하고 음악 연주 배틀을 하는 게 어때?
포비, 우리가 무슨 음악 연주를 할 수 있다고 배틀을 하자는 거야?
아니야, 잘 봐봐. 쟤네들도 저기 올라가서 가만히 있어도 음악이 나오는 거야.
어? 그러네.
우리도 저 위에 올라가 있으면 분명 음악이 나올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하고 음악 연주 배틀해요.
그래? 만약 우리가 더 멋있는 연주를 하면 우리를 여기 방에서 탈출하게 해줘.
아하, 물론이죠. 멋있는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린 행복해요.
좋아. 그럼 너네들 먼저 연주해봐. 이번에는 우리가 집중해서 들어볼게.
물론이죠. 얘들아, 준비됐지? 오케이. 오우, 정말 멋있는 연주였다, 크롱.
자, 그럼 우리 연주를 시작해볼까? 모두들 준비됐지? 내가 먼저 비트를 타볼게.
오, 정말 감동적인 노래였습니다. 내 태어나서 저런 음악 연주를 듣게 될 줄이야. 어? 아, 우리 잘한 거 맞아?
글쎄, 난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했는데.
고맙습니다, 크롱. 우리가 평소에 음악 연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크롱. 이렇게 저희 노래 실력을 인정해 주시니 몸둘 바를
좋게 들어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죠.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 되는 거죠?
물론이죠. 그럼 다음에 또 훌륭한 음악 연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크롱. 크롱. 뻥, 크롱. 나는 왜 안 사라지는 거냐, 크롱? 크롱님, 저희의 연주에 노래를 불러주시면 정말 영광이겠습니다. 아이, 저도 집에 가야. 아니, 크롱님의 노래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꼭 저희의 연주에 노래를 불러주세요. 아이, 안 되는데, 크롱. 아이, 그렇다면 한 곡만 부를게요. 정말 한 곡만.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음악 큐!